롱사르 마리의 사랑. 일어나라 요 귀여운 게으름뱅이. 종달새 노래 벌써 하늘에 높고 찔레꽃 위에 앉아 꾀꼴새도 지질대고 있지 않니? 정다운 노래를. 자, 일어나 진주 맺힌 풀을 보러 가자. 봉오리 가늘 인 장미나무랑 어저녁에 정성스런 손으로 물준 예쁜 내 패랭이 꽃들을 보러 가자. 어젯밤 잠잘 땐 오늘 아침에 나보다 먼저 깬다고 맹세했었지. 허나 예쁜 소녀에겐 고난 새벽잠, 개슴츠레한 눈에 아직도 단잠. 자자, 네가 어서 일어나도록 누리랑 젖꼭지에 뽀뽀해주마.